한글 척척 읽기 이. 이응 받침 읽기. 쇠오리가 퐁당, 웅덩이로 퐁당. 비오리가 붕덩, 웅덩이로 붕덩. 쇠오리, 쇠오리, 퐁당, 퐁당. 비오리, 비오리, 붕덩, 붕덩. 쇠오리, 퐁당, 비오리, 붕덩. 쇠오리, 비오리, 퐁당, 붕덩. 하얀 고양이가 야옹, 까만 고양이도 야옹. 고양이 두 마리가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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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하얀 호랑이가 어흥, 누렁 호랑이도
어흥.
호랑이 두 마리가 노려보며 어흥,
어흥.
부엉부엉 부엉이 부엉부엉 뭐 하나. 부엉부엉 부엉이 부엉부엉 노래해. 맹꽁 맹꽁 맹꽁이 맹꽁 맹꽁 뭐 하나. 맹꽁 맹꽁 맹꽁이 맹꽁 맹꽁 노래해. 뽕나무가 뽕뽕 방귀 뀌네 뽕뽕. 자동차가 뿡뿡 방귀 뀌네 뿡뿡. 병아리가 종종종 마당에서 종종종. 강아지 따라 종종종 고양이 따라 종종종. 강아지가 뛰어가요. 강중강중 뛰어가요. 캥거루도 뛰어가요. 공중공중 뛰어가요. 앵두가 조랑조랑 가지마다 조랑조랑.
청포도가 주렁주렁 나무마다 주렁주렁. 봉숭아, 봉숭아, 하양 봉숭아. 조랑조랑 오롱조롱 하양 봉숭아. 강낭콩, 강낭콩, 누렁 강낭콩. 주렁주렁 대롱대롱 누렁 강낭콩. 보송보송 병아리야. 아장아장 어디 가니? 포동포동 아기 보고 아장아장 따라가니? 토끼가 깡충깡충 노루가 껑충껑충. 망아지가 깡충깡충 송아지가 껑충껑충. 아기 라마 포동포동 아빠 하마 비둥비둥. 아기 여우 되똥되똥 아빠 오리 뒤뚱뒤뚱. 오동통 고양이야. 미야옹 야옹대다. 꽁무니 빼고서 어디 가니? 오동통 고양이야. 와장창 유리 깨고 시치미 떼고서 도망가니? 부릉부릉 자동차가 허둥지둥 나가다가 뒤뚱뒤뚱 오리 보고 쩌렁쩌렁 소리쳐요. 뒤뚱뒤뚱 아기 오리 허둥지둥 나가다가 부릉부릉 자동차에 짜랑짜랑 대꾸해요.